자, 그럼 또 이제 그 과거에 바이럴 영상이 엄청 많으시잖아요.
네.
네, 그죠? 어떤 영상이 있는지 좀 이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이제는 볼 수 없는 영상이지만.
네. 왜요? 막 세미했다 롤린 뭐 이런 거 뭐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네, 맞아요. 그 영상. 제가 유튜브를 같이 하자고 했던 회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회사에서 이제 롤플레잉이라는 그런 컨셉으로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 해서 그냥 재미로 삼아 사실 찍었던 거였어요.
예. 예. 예, 예, 예.
회사에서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을. 근데 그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갑자기 잘 뜬 거예요. <laughs> 그때 당시에 코로나가 터졌어가지고 저도 공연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해서 너의 이런 걸 알려보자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재밌게 영상을 찍고 항상 이런 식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 위문 공연 그걸로 엄청 역주행을 하고 있던 시기였어요.
네. 예. 군통령일 때.
네. 근데 제가 그 곡을 그렇게 역주행하기 전부터 안무를 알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거 내가 이미 아는 건데 그냥 한번 쳐보지 뭐 이래서 그냥 빠르게 올렸어요, 제가.
예. 예, 예,
그리고 그 이제 회사에서 어쨌든 춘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셨었나 봐요, 그 아이디어가.
예.
그래서 좀 더 바이럴이 되게 잘 됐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영상이 사실 브레이브걸스 분들 위문 공연 영상 다음으로 제게 제일 조회수가 높았어요.
어떻게 뉴스에 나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그때 그거를 영상 그 출처를 사용하고 싶으시다고 기자님한테 먼저 연락이 온 거예요.
와, 연락이 오는구나.
네, 그래서 네, 저 써도 됩니다.
예. 예.
근데 혹시 어느 뉴스 몇 시에 나오는지 알려주시면 안 되냐?
예. 예. 예, 예.
이래서 엄마한테, 아빠한테 나 뉴스에 나온대?
김주하 아나운서였나?
이러고.
MBC였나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사용하신다고 해서 저는 괜찮다고 하고 사용하게 해드리고, 근데 그 이후에도 가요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뿌걸의 특집으로 해서 그 영상을 또 쓰고 싶다고 그런 요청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예. 예, 예, 예. 네. 이제야 그 모든 빌드업이 맞춰져서 이제 새미님이 좀 유명해지셨잖아요, 이제.
네, 네.
아, 이제 갑자기 이제 유명세를 타게 됐는데 좀 어떠세요, 요즘?
<laughs>
기분 어때요?
그냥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고 아직도 좀 안 믿기기도 하고.
예. 그럼 이 유명세에 대한 또 장단점이 있을까요, 그럼?
네, 처음에 그 아까도 공연 저희가 준비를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모르는 친구들도 이제 같이 연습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예.
그 퍼포먼스를 준비를 하는데 <laughs> 네, 연습이 끝나고 왔는데 갑자기 저 혹시 그 워터밤 초록 아니세요?
예, 예. 예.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초록 언니, 초록 언니. 예.
네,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저 그거 막 너무 좋게 봐줬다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친구들도 있고, 제가 이제 페스티벌 같은 거 가면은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항상 춤을 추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항상 와서 이렇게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런 게 되게 감사하고.
그러니까, 그럼 이제 말이 나온 김에, 그, 초록 언니라는 이제 수식어가 붙게 된 워터밤 댄스가, 그럼 그거는 이제 어쩌다가 누구랑 무슨 공연에 어떻게 가서 어떻게 그 또 이제 그 찍어준 동생이 찍어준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보니까 뭔가 뭐 누구랑 배틀을 하는지도 모르고 있는 언니 뭐 이렇게 뭐 써있던데, 그러니까 어떤 상황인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냥 그런 페스티벌 가면 춤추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하고 하니까 그냥 저는 항상 그렇게 쳐왔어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친구들이 너무 웃기니까 걔네 입장에서는 그냥 항상 찍고 막 이랬던 거예요.
네. 네.
저도 그런 영상 보면서 재밌고 이렇게 갖고 있었는데 이제 그 다른 여성분이 자기도 춤추는 영상을 이제 찍어서 올렸는데 그 뒤에 제가 걸렸던 거예요.
당연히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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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거를 이제 인스타에 올리셨더라고요.
예. 예.
자기 걸 올리면서 근데 멘트를 저랑 이제 배틀을 했는데 졌다. 약간 이렇게 저 초록색 옷 입은 언니랑 배틀했는데 졌다 이렇게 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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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그 영상 올라간지도 몰랐어요.
어.
근데 친구들이 이제 야 저거 너 아니야?
예, 예, 예. 오, 오, 오.
이렇게 보내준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봤는데 전 거죠. 사람들이 이제 댓글에 저분 누구냐 막 궁금하다.
어. 예, 예. 초록 언니, 초록 언니 누구다?
에, 저분 보게 뭐 나와라.
음.
<laughs> 제대로 보고 싶다.
아.
이런 영상들 댓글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네, 그래서
예. 찍어놨던 게 있으니까. 원본이 나온 거네, 그럼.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저 초록색 본인인데 배틀하고 있는지 몰랐다.
예. 예.
원본 영상 궁금하시면 올려드리겠다.
목으로 가세요? 예.
네. 해서 이제 올렸는데 그게 되게 또 잘 바이럴이 돼서 너무 좋게 봐주신 거죠, 사람들.
예. 근데, 그럼 이제 사실 올릴 당시에는 이게, 아, 이 바이럴이 될 줄로 좀 예상 못하고.
네.
아, 예.
그냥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사실 뭐 어려운 거 아니어서 저한테 <laughs>
예. 아, 그럼 전혀 이렇게 바이럴, 아, 근데 또 이제 원래 워터밤을 좀 좋아하시나요?
될 줄 몰랐어요. 네.
사실 저희 세대는 그런 게 별로 없었잖아요.
워터밤은 네. 올해는 꼭 와주시는 거 어떠세요? <laughs>
제가요? <laughs>
무슨 소리세요?
아니, 세상에 거기도 그런 게 있어요?
아, 전혀 없습니다.
<laughs> 거기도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좀 너무하네. 거기도 그런 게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아니에요.
거기도 그런 게 있어요? 이 팬이?
아, 전혀 없습니다.
장난 아니네. 자, 괜찮으세요?
너무요.
예. 또 이제 영상만 봐서는 엄청난 이 성향의 외향적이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실제 성격도 좀 이렇게 좀 외향적인 성향이세요? 네.
근데 사실 오늘 얘기하면서 무조건 저를 외향적으로 보실 거란 말이죠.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잘 웃고 이런 성향이다 보니까 외향적으로 아예 외향적이지 않다고는 말 못하는데 사실 이러고 집에 가면 연락이 다 끊겨요.
예. 네.
혼자 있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친구들 만나고 놀고 이런 것도 먼저 연락 오지 않으면 안 나가요.
아, 오, 오, 예.
그리고 약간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거에 있어서도 낯도 많이 가리고 이래서 네, 정말 의외죠.
아, 예. 예. 진짜요?
<laughs>
허언증 맞는데요, 허언증? 허언증 있으신데? 그래. 근데 그러면 솔직히 MBTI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저는 INFJ예요. 인프제라는 MBTI.
저 ENFJ예요. 우리 NFJ였구나, 같이.
네. <laughs> 네, INFJ가.
그랬구나. 모든 서사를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모든 빌드업이 다 이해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뭐 MBTI가 막 다 뭐 설명이 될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맞는 것 같은 게 저의 MBTI가 I 성향 중에서 제일 E 같은 성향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니, 모든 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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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 49대 51일 수도 있고.
네, 70대 30입니다.
아, 그 정도였어요?
네.
예.
<laughs>
<laughs> 그럼 또 이제, 또, 몸 관리나, 그래도 지금 이제 통증도 있고, 막 춤도 추고, 막 이제 멍도 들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체력 관리를 위해서 따로 하는 뭐 운동이 있으세요? 취미 생활이라든지?
체력 관리를 위한 운동은 없습니다.
예. 따로 뭐 취미 생활 뭐,
이제 해보려고 하는 취미들은 조금 있어요. 요즘에 좀 아크로바틱에 조금 관심이 생겨서 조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
어? 우리 유명한 샵이 우리 뒤에, 병원 뒤에 있을 텐데.
아, 팀 일루션.
네, 여기 뒤에 있을 텐데.
네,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 거 보고 좀 저도 다녀볼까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아, 계속 아프겠네, 그럼. <laughs> 그거 하면 많이 아파요.
아, 나 너무 크게 했어요.
이게, 그럼 운동하고 와서 치료받고 하면 되겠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는 사실 춤을 그래도 아무래도 꾸준하게 추다 보니까 그게 좀 그냥 디폴트 값으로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네. 저의 몸 상태는 어떤가요?
제가 전체적으로 계속 이제 누르면서 파악하는데요.
네.
진짜 굳은 타입은 아니세요.
어, 진짜요?
예, 진짜 이제 뭔가 하나가 특별하게 굳어서 막 경결점이 심하게 보여지고 풀어내야 되고 꺾어내야 되고 막 그럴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의외다. 네. 아, 어.
예.
아, 제가 그 운동은 딱히 안 하는데 엄청 풀어져요.
예.
항상.
기본적인 이제 그 제가 항상 얘기하는 근육 고유의 점탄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네.
안 굳었어요.
어, 다행이다.
근데 이제 그럼 근데 많이 아프다는 건 그냥 많이 써서 아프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삽질에 장사 없다고. 아니, 계속 쓰면 아파. 그게 이게 약해서도 아니고 세서도 아니고요. 많이 쓰면 아파. 그 축구 선수도 그 평생 운동했는데 그 전후반 90분 뛰고 연장전 가면 막 지나서 쓰러져요.
아, 아, 하긴, 그쵸. 뭐야.
소진이 일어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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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많이 쓰면 장사 없습니다. 항상 여쭤보는 거는 수면 시간.
어,
술 먹고 놀아도 3시간밖에 못 자면 아파요.
아, 아, 어, 어, 잠을 또 많이 자야 되는구나.
일해서만 한 게 아픈 게 아니고요. 놀아도 아파요. 그러니까 뭔가 회복이 될 수 있는 우리 몸의 회복의 시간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어, 네.
사실 뭐 저도 제 직업이 뭔가 소모를 많이 하는 직업이잖아요.
어, 그쵸.
사실 휴일에는 최대한 회복을 하려고 힘쓰는데 그러면 혼나요.
어,
<laughs> 최대한 회복하려고 좀 애쓰는데 또 와이프가 좀 기분이 좋은 날은 좀 많이 자게 해주고, 또 좀 약간 이런 날에는 좀 눈치 보고 이렇게 뭐 괜히 이렇게 막 이렇게.
아. <laughs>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
네.
계속 받고 싶어요.
네. 추가 금액은 또 설마 안 들었나요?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무료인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할증이 올라가거든요. <laughs> 자, 이제 우리 관절 조정하고요.
네.
무릎에 충격파 좀 진행할게요.
네.
자, 호흡 들어 마시고요. 내뱉고 후. 자, 우리 아까 꼬리뼈 불균형이 있다 그랬어요. 그죠? 자, 놓고 안 돌아가요. 천장 보실게요.
모셔진 것 같은데요?
예. 자, 이번엔 고개 한번 들어주시고요. 괜찮으십니까? 이렇게 몸은 돌아가는데,
저 이거 제일 받고 싶었어요.
아, 등을 또 어때요?
네.
이제 목 조정 좀 할게요.
너무, 너무 좋아요. 네.
네, 목 조정 좀 할게요.
극락. 어.
근데 혹시 누구 닮았다는 소리 좀 많이 안 들어보셨어요?
네.
혹시 처음 봤을 때 제가 떠오른 이제 또 이미지는, 제가 사실 이제 웃는 상에 제 사실 이상형이 박보영 씨예요.
네. 네.
그러니까 박보영 씨처럼 웃는 느낌이 좀 기분이 좋았는데, 살짝 보니까 그 SNL 코리아의 그 주현영 씨를 좀 닮은 느낌이 좀 또 좀 살짝 있으신 것 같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주현영 신속정화? <laughs> 죽이답니다.
<laughs>
진짜 많이 들어요. 아, 너무 감사하게 그 주현영님하고 아이키님을 진짜 많이 듣고 있어요, 요즘에.
예, 좀 또 <laughs>
너무 너무 감사하게.
죽었어요.
아, 네.
여기 맞아요.
Oh my god.
아, 자, 자, 어떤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이 나요?
줄여주세요.
아, 줄였어요. 예. 네, 어떤 느낌이셨어요?
누가 저를 무릎을 칼로 쑤시는 느낌.
네. 네. 좀 되게 좀 날카로운 느낌이 났죠.
네.
아, 관절 사이사이를, 자, 뭔가, 예.
네. 너무 아픈데요?
저는 전기 바늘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바늘이 내 몸의 염증 부위 부위를 좀 쑤시는 듯한 느낌이 날 거예요.
어, 어,
근데 그 느낌이 이 충격파가 염증을 만나서 치료하는 느낌이에요.
네. 막고 있는 거죠. 아,
자, 안 아픈 데는 안 아프실 거예요.
네.
안 아플 거예요.
어, 그,
근데 이 충격파가 염증을 만나면 그 부분이 시큰하게 아프면서 뭔가 찌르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소름 돋게 아팠어요.
그죠? 좀 기분 나쁜 느낌?
응.
근데 확실히 효과는 좋습니다.
어,
그럼 또 이제 아까 그래도 가수가 꿈이셨다 그랬잖아요.
네. 네.
가수가 꿈이셨다 그랬잖아요.
네. 네. 현재 진행 중입니다.
지금도 예, 그죠, 그죠.
네. 네.
그럼 좀 나는 누구에 가까운 좀 스타일이에요? 이제 저희가 알만한 여자 가수분들 중에 나는 좀 이런 쪽을 좀 좋아한다.
외국 가수 중에 리조라는 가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 Mirror, Mirror on the wall 막 이런 가수가 있어요. 그렇죠?
조금만 더 해주세요. 조금만 더.
아, 가사를 잘 모르는데 Mirror, Mirror on the wall, I say you're not cute 막 약간 이렇게 되게 좀 밝고 좀 에너지틱한 그런 노래를 하는 가수가 있는데 그런 가수랑 제가 좀 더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네. 릭조. 예. 아, 그런 노래에 대한 에너지를.
네, 그런 좀 밝고 에너지 있는 노래를 하는 거를 잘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좋아하는 건 좀 더 딥하고 멋있는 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노래방 가면 18번이 있어요?
노래방에서는 빅마마님의 체념을 좋아합니다.
와, 예. 아,
좀 샤우팅하는 걸 좀 좋아.
왜 말 못하지? 와, 이거 진짜 제대로 들어봐야 되는데. 오늘 7시 반 노래방 한번 갈까요, 우리? 코너 대결 한번 할까요?
코너 대결?
코너 대결 한번 할까요?
좋습니다.
코너 쏘기.
좋아요. <laughs>
<laughs> 오케이.
여전히 짧은 다리고요. 많이 차이 나요. 근데 구부려도 짧은 다리예요. 자, 강도 괜찮으세요?
네.
너무 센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 그래도 이 어려운 걸 제가 또 해냅니다. 그래도 아직은 조금 더 짧아요. 아직은 짧은데 그래도 좀 이 단족이 영상에도 좀 차이가 나나요? 아까 그 단족이 차이가 많이 났던 다리가 이렇게 좀 길어지는 효과가, 근데 일시적일 것 같고요. 지속적으로 쳐야 돼요, 이거는. 자, 그래도 우리 또 고개 한번 움직여 보시고요. 괜찮으세요?
네.
자, 고개 느낌 좀, 목 느낌 좀 어떠십니까?
가벼워요.
좀 가벼워진 느낌이고요.
네.
어떻게 이 기분에 좀 또 우리 twerking 또 가나? 이게 또 이렇게 틀면 또 twerking이 아니잖아요. 그죠? 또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래 또 이게 또 아, 옆으로 하면 돼요.
옆으로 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뒤로 해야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twerking인가?
아니, 아니요. 옆으로 하면 안 되고 뒤로 해야 돼요.
아, 옆으로, 아, 뒤로 가야 된다. 아, 이게 안 되다.
앞뒤로 해주셔야 돼요. 네.
이게 되나?
왜 이렇게 잘하세요?
되나? 물리치료사는 몸을 다 쓸 줄 알아요. 제 체형이 이래도 물리치료사의 몸은 다 쓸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왜 남자분들 진짜 하기 힘든 건데.
예, 아, 그래도 좀 나오나요?
진짜, 진짜, 진짜 잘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네. 이게 twerking.
Twerking. 이걸 좀 빨리.
네. 맞아요.
아, 자, 어떻게 그래도 좀 이렇게 도수치료 받은 게 하시는 일이나 뭔가 좀 이렇게 춤에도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너무 좋아요. 네, 그럼요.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도움이 될 것 같고.
예. 예. 예.
왜냐면 몸이 아프면 사실 하고 싶어도 안 하게 되고 안 추는데 이렇게 좀 시원해지고 가벼워지면 그냥 바로 더, 네, 더 하고 싶고 그럼 더 진짜 실제로 더 많이 잘 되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더 좋은 컨디션을 잘하는, 예. 네. 네.
센터장치.
다음 치료를 한다면 사실 좀 오늘 또 목하고 무릎에 대한 좀 치료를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어깨 낮추는 거랑 다음 치료를 이제 또 다음 영업 들어가는 거죠.
네.
이제 하나씩 빼고 안 해주고 이제 다음에 오시면은 이제 어깨 치료랑 이제 또 목의 커브 치료 이런 것도 더 할 거고. 예.
너무 넘어갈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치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좋아요. 지금 제 표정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진짜 괜히 센터장님이 아니시다. 제가 정말 많은 도수 치료를 많이 받아봤는데 센터장님하고 하는 거는 진짜 지금 몸 날아갈 것 같이 너무 가벼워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딱 생각나는 추천하는 사람, 제 주변에 그 태권도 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근데 그 친구도 운동을 하고 이런 친구라 뭐 몸이 근데 잘 관리를 하는 친구지만 그래도 한번 받아보면 좋아하지 않을까. 그럼요. <laughs> 아, 이게 사실 저도 좋아하는 거지만 특히나 올해는 좀 너무 감사하게 기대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 약간 이제는 하고 싶은 거 플러스 머스트 해야만 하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운이 좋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 것 같아요. 원래도 알려지고 싶어 했는데 저의 예상과는 다른 방향 쪽으로 해서 알려지게 됐거든요. 어쨌든 이런 기회를 제가 놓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서 제 자신을 좀 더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좀 댄서로 많이 아시는데 제가 이것저것 할 줄 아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영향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고! <laughs>